락스타의 하루.
우울한 날.
이건 어제고 이건 오늘. 뛰고 나서 먹고 나서 먹고 나서. 압박감 때문에 인스턴트 폭식이 마려운데 살을 생각하지 마. 그럼 너는 분명 처먹으니까. 지금 조절 기능을 돌려놓는데 중점인데 폭식을 한다는 행위 자체가 술, 담배, 약이 아닐 뿐이지 음식으로 자해를 하는 거잖아. 으, 씨발. 우울감이 있으면 무조건 씻어야 돼. 씻었으면 이제 절대 화장을 하거나 꾸미지 말고 기분 전환하겠다고 카페 같은 데 가지 말 것. 오늘 같은 날은 커피도 마시면 안 돼. 커피를 마시면 담배가 땡기기 때문이지. 아, 간식 먹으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거 먹고 오늘 하루 끝.